안녕하세요. 새벽에 일어나서 글 쓰는 작가 포말아웃입니다. 오늘은 팔월 일일 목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네 시 이십사 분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책을 읽어드리려고 준비 중에 있고요. 네, 오늘 읽어드릴 책도 책 읽기가 이렇게 쉬울 줄이야 라는 책을 읽으면서 네, 독서에 대한 그 장점과 권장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글의 제목은 끈기는 모든 것을 이긴다 라는 제목의 글이고요. 네, 오늘도 한 네 장 정도 되네요. 잘 들어주세요. 끈기는 모든 것을 이긴다. 평범한 사람도 끈기가 있으면 비범해지고 비범한 사람도 끈기가 없으면 평범한 사람이 된다. 끈기는 모든 것을 이겨낸다. 미국으로 이민 간 한국인 중 가장 성공한 사업가 십 인에 오른 스노우폭스 김승호 회장의 알면서도 알지 못하는 것들에 나오는 구절이다. 그는 무일푼으로 미국에 건너가 사업을 시작했지만 시도한 사업마다 실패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새로운 도전을 한 끝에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락 회사를 운영하며 현재는 개인 재산이 약 사천억 원에 이른다고 한다. 김승호 회장은 어릴 때부터 성적도 좋지 않고 잘난 척이, 잘난 것이 하나도 없었지만 끈기 하나는 누구도 따라올 자가 없었다고 한다. 그는 특히 백 일 동안 백 번 쓰기를 강조한다. 백 번을 쓰면 그 목표가 몸속에 들어오고 그 목표의 발원지와 연결점이 보인다고 한다. 천재나 성공하는 사람은 타고난다고 생각했다. 운동을 잘하는 사람도 공부를 잘하는 사람도 모두 좋은 유전자 덕분에 성공한 것이라 생각했다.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재능도 있어야 하고 운도 따라야 하며 어느 정도 환경도 뒷받침해줘야 하는 것은 사실이다. 그러나 뛰어난 사람도 끈기가 없다면 재능이 없더라도 끈기 있는 사람을 결코 이길 수 없다는 것을 직접 느끼고 있다. 나는 머리가 좋은 것도 그렇다고 운동신경도 좋은 편이 아니다. 그렇지만 나의 장점 한 가지를 꼽자면 주저없이 끈기라고 말할 수 있다. 한 번에 잘하지는 못하지만 오랫동안 포기하지 않고 꾸준히 하는 건 자신 있다. 선수 시절로 다시는 돌아가고 싶지 않지만 그 힘든 시기를 견뎌낸 내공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 주었다. 가족, 코치 선생님, 동료들이 운동선수로서 성공하지 못하면 실패한 인생이라고 나를 판단하는 일이 죽기보다 싫었다. 그래서 어떻게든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노력했다. 어린 나이에 가슴이 찢기듯 고통스러운 패배의 시간이었지만 지금의 내 인생을 승리로 이끌어준 큰 원동력이 되었다. 끈기의 힘을 알고 난 후부터는 포기하고 싶을수록 더 강해지는 나를 발견하게 되고 성장이 더디지만 조급해하지 않는다.
어제보다 나는 오늘을 살고 있음에 만족하고 내가 포기하지만 않는다면 늦더라도 성장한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이다. 책을 읽는 것도 마찬가지다. 책을 읽는다고 해서 단시간에 변화가 오지 않는다. 독서에도 끈기가 필요하다. 포기하지 않고 내 삶이 변화된다는 믿음을 가지고 읽다 보면 나도 모르게 달라진 나를 발견할 수 있다. 엔젤라 더크위스의 그릿이란 책을 읽고 반가움을 감출 수 없었다. 이 책에서는 성공의 여부가 재능이 아니라 열정과 끈기이며 천재는 타고나는 것이 아니라 될 때까지 조금씩 성장하는 사람이라고 한다. 책에서 소개한 연구 중에 흥미로운 결과가 있다. 하버드생들에게 러닝머신에서 오 분 동안 뛰라고 했다. 러닝머신을 최대로 설정했더니 겨우 일 분 삼십 초를 버틴 사람이 있는가 하면 사 분을 버틴 학생도 있었다고 한다. 수십 년 후 그 학생들을 조사해보니 러닝머신에서 달린 시간만큼 성공했다고 한다. 모든 일에 끈기를 가지고 임한 사람들이 성공한다는 교훈을 준 연구였다. 이처럼 끈기가 모든 것을 이겨낸다는 이야기가 수없이 많다. 성공은 도중에 멈추지 아, 않음에 달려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속하는 힘. 올림픽에 출전하고 싶어 혹독한 훈련을 견뎌내고 있지만 올림픽에 출전할 수 있다고 누구도 장담하지 못한다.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세상은 그런 것이다. 훈련을 그만두면 올림픽 대표 선수로 선발될 가능성은 없다고 보면 된다. 고바야시 다다아키가 쓴 지속하는 힘에 나오는 글이다. 운동선수는 올림픽에 출전하기 위해 누구도 장담하지 못하는 혹독한 훈련을 견뎌내고 학생들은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좋은 대학에 들어가기 위해 하루 열두 시간 이상 공부를 한다. 그렇다. 매일 꾸준히 독서를 한다 해도 우리의 인생이 하루아침에 바뀌지 않는다. 하지만 인생에서 쓸데없는 노력은 없다. 당장은 중요하지 않은 일인 것처럼 보이는 독서도 지속하다 보면 내공이 쌓이고 견문이 넓어진다. 독서가 힘든 이유는 눈에 보이는 당장의 성과가 없기 때문이다. 시험을 잘 보기 위해 공부를 하고 운동을 하면 탄탄한 몸매를 만들 수 있다. 결과가 나타나는 일은 과정이 힘들더라도 견딜 수 있다. 하지만 독서는 그렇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독서를 힘들어한다. 그러나 지속적으로 독서를 하는 사람과 아닌 사람은 시간이 지날수록 차이가 날 수밖에 없다. 책이라는 인생의 스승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이 어떻게 똑같을 수 있을까?
네, 오늘 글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그 끈기는 모든 것을 이긴다라는 주제로 그 저자가 글을 써줬지요. 그만큼 어, 일단 성장과 그리고 성공까지 내가 무언가를 하는 게, 어, 뭐 재능, 그리고 그 뭐, 아, 네. 그러니까 제, 뭐 재능이 필요하다고는 하는데 그 재능도 중요하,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그 끈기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 김승호 회장님 얘기도 나오고, 그리고 저자가 책을 쓰게 된 것도 다 그런 끈기가 있어서 그 그렇다라는 얘기도 나오고, 그리고 그 그릿이라는 책에 뭐 하버드생 얘기를 하면서 끈기가 있는 사람들이 결국 성장을 한다라는 내용이 나와 있죠. 그거는 아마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하실 거예요. 이렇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워낙 그런 말들이 많잖아요. 뭐 그, 뭐 천재도, 천재는 뭐 그 일 퍼센트의, 아, 그게 뭐였지? 재능, 재능과 구십구 퍼센트의 노력으로 이루어져 있다 인데, 그 구십구 퍼센트의 노-, 노력도 결국은 끈기라는 거 얘기가 있죠. 그처럼, 음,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것도 그 끈기를 얻기 위해서 하고 있는 거죠. 어, 아직까지는 제가 무언가 특별하게 그 남들보다 확 치고 나가는 것도 없지만, 그래도 꾸준히 매일매일 지금 독서를 하고 있고, 그리고 책 읽는 영상을 이렇게 올리고 있고, 그리고 매일매일 새벽에 글을 쓰고 있는 게, 이런 것들이 지금 특별하게 뭐 드러나고 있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이렇게 이 세 가지를 꾸준히 하고 있고, 그 세 가지를 저는 그 평생 동안 제가 해 나가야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뭐 성공하기 전까지 무언가 그, 그러니까 보여질 때까지만 할 것이 아니라, 이 세 가지는 평생 제가 가지고 가야 될 그 저의 작은 습관이라고 생각을 하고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지금 이제 뭐 책 읽고 운동하고 글을 쓰는 게 지금 한 며칠이지? 한 이백, 한 육십 일 정도 됐나? 이백칠십 일이 다 거의 다 돼가고 있는데요. 이거를, 어, 이백칠십 일 전의 제 모습과 지금의 제 모습을 따져보면 저는 확실히 달라졌거든요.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 일주일에 한 권씩의 책은 읽을 수 있게 되었고요. 그리고 아무리 못해도 뭐 글에 그 뭐 어, 그래 퀄리티를 떠나서 뭐 하루에 블로그 한 편에 포스팅 정도는 할 수 있을 만큼의 글의 실력은 향상이 됐고, 그리고 그 작년 시월부터 시작했던 수영 실력이 지금은 뭐 잘은 못하지만 그래도 자유형, 그리고 배영, 접영, 평영 이렇게 네 가지의 것들을 아무리 못해도 이십오 미터는 갈 수 있는 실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불과 한 십 개월 정도 만에 그런 효과를 얻었는데, 이게 만약에 앞으로 더 이 년, 삼 년, 오 년, 십 년, 이십 년 이렇게 이 것들을 제가 유지해 나간다고 하면 불과 십 개월 만에 그런 효과를 얻었는데 오 년, 십 년이 되었을 경우에 제 모습을 생각을 해보면 이거는, 어, 정말로 어마어마한 저의 그 자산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 당장은 제가 무언가가 딱 그 내세울 만한 게 없지만 분명히 생길 거라는 확신이 들지 않나요? 그러니까 저 스스로 그런 확신이 들어가지고 아무리 힘들어도 이렇게 매일매일 이렇게 새벽 시간을 투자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어, 한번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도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그렇게 지금 십 개월 동안 이런 변화가 있었는데 이 십 개월이 시간이 더 가면 갈수록 얼마나 더 대단한 변화가 이루어질 것인지, 이보다 더 더한 투자는 없는 것 같아요. 뭐 사람들이 얘기하잖아요. 뭐 그 복리를 이야기하면서 하루에 뭐 십만 원씩, 이십만 원씩 뭐 꾸준히, 아니 하루에 십만 원이 아니지, 다달이 뭐 이십만 원, 삼십만 원씩 그렇게 꾸준히 저금을 했을 경우에 뭐 나중에 복리가 발생이 돼서 뭐 어마어마하게 수익이 나한테 나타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데, 그런 복리보다 이렇게 매일매일 독서, 글쓰기, 그리고 운동을 하는 모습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가지고의 그 단순히 돈을 투자했을 경우보다 나에 대한 자기계발로 투자를 했을 경우에 내가 얼마나 달라질 것이라는 거에 대해서 한 번쯤 생각을 해보면, 어, 안 한 사람과 한 사람의 차이는 어마어마하게 차이가 날 것 같지 않으시나요? 그래서, 음, 당장이라도 저랑 같이 시도를 해보시고 시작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제가 그것을 증명해 보일게요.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글로써 내가 어떻게 변해가고, 그리고 이렇게 단순히 뭐 십 개월이 됐으니까 일 개월이 됐, 일 년이 됐으니까 그만할 것이 아니라, 저는 제 힘이 닿는 한 이렇게 뭐 매일매일 계속할 거라는 장담은 못 드리지만, 앞으로 상황이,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모르니까 매일매일 한다는 장담은 못 드리지만 꾸준하게 계속 이렇게 영상이나 글로써 그 사람들과 같이 제 모습을 보여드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제가 스스로 제 모습을 한번 증명해 보일게요. 이 날마다 하는 사람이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 그거를 증명해 보일 테니까 함께 잘 지켜봐 주시고요. 저와 함께 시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불과 십 개월 전에는 진짜 아무것도 아니었거든요. 책을 눈에 대면 그 오 분도 안 돼서 잠들어서 그 한 권의 책을 읽기 위해서는 뭐 한 달, 두 달이 걸려가지고 그 전까지는 책을 거의 읽지 못했던 사람인데 불과 십 개월 만에 적어도 일주일에 한 권씩의 책을 읽을 수 있게 되었고, 제가 올해 일월부터 지금 현재까지 읽은 책이 벌써 한 오십 권이 다 돼가요. 사십, 어제 세어봤을 때 사십팔 권인가 사십구 권인가 그랬거든요. 물론 올해 목표가 백 권이긴 했, 해서 했지만 그 백 권을 다 이루지는 못할 것 같지만 그래도 적어도 일주일에 한 권씩 읽을 수 있는 힘을 길러냈고, 말씀드린 것처럼 수영 실력을 이렇게 길러 오르기, 그, 그거 향상시키고 있고, 그리고 글쓰기를 뭐 그렇게 유려하고 잘 읽히고 사람들한테 그 엄청난 메시지를 주는 그런 글쓰기는 아니지만 적어도 하루에 한 편씩은 내 생각을 정리를 해서 써낼 수 있는 그런 그만큼의 실력은 됐잖아요. 불과 십 개월 만에. 근데 앞으로 제가 그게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얼마나 더 발전이 될 수 있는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제가 그런 꾸준함을 통해서 얼마나 성장이 되는지 제가 그 증명을 해 보일 테니까 저와 아직 그런 행동들을 하지 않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저랑 꼭 같이 증명해 내볼 수 있, 시도를 하셔가지고 증명하는 것을 같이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어, 오늘은 말씀드린 것처럼 그 끈기는 모든 것을 이긴다라는 주제의 글로 제 생각도 같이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내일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 오늘 팔월의 첫날 시작했죠. 정말 무덥고 힘든 팔월이 될 것 같긴 한데요. 그래도 다 같이 기운 내시고 하루하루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봐요. 안녕.